거의 근 십억 가까이 냈죠. 네, 보증금 그냥 해장국 끓여놨어?
꿀이라 그래? 그러면 안 돼.
Okay, now,
털면 나온다.
그죠? 아, 그래?
세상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은 없는 거야.
안녕하세요, 서현웅 마스터입니다. 네, 오늘은 서마사 칠 편 럭키 세븐 일곱 번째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제 인생의 전환점을 맞게 해준 제 친구를 모셨습니다. 저희 안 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팔만 구독자를 보유한 안대장 티비를 운영하는 안대장이자 세일즈랩, 그다음에 떠오르는 프랜차이즈 완미족발의 대표를 맡고 있는 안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와,
네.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나오신 분 중에 제일 길었습니다. 이, 지금 하고
아, 예, 자기소개
아,
계신 게. <laughs> 네.
이렇게 길게 하다니.
<laughs> 원래 돈 못
네.
예.
버는 사람이 잡다구리 한 거 많이 하잖아요.
아, 최근에 그 스마트 스토어 르마인베어
<laughs> 네, 네.
네.
이것도 지금 엄청나게 지금 불티나게 팔리고 있잖아요.
운영하고 계시죠. 네.
더 초대박 났죠.
그러니까 월 매출 삼억이라고.
엄청납니다. 네, 조금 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와.
이리저리 많이 팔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진짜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은 저희가 만난 인연이 작년 십일월 달에 저희 빌딩진영쌤이 여기 와서 구독자 이천 명일 때
네.
아,
이천 명일 때 촬영을 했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구독자가 얼마 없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디엠을 보내고 이렇게 출연 요청을 해도 솔직히 아무 데서도 응해주지 않았어요.
음,
그때 상처 되게 많이 받았어요. 저는
아, 자존심 상하죠.
네.
너 자존심 엄청 상하고 저 이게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때 맞아.
사람들이 되게 외면하고 이랬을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 안 대장님은 오케이 하고 와서 진짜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이렇게 출연을 해주는 덕분에 진짜 날개를 달고 승승장구 여기까지 저는 지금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케이 하셨죠. 네, 네. <laughs>
그러면서 지내다 보니까 방송에도 많이 말씀드리지만 친구예요. 하루 친구고 사석에서 한번 만났을 때는 서로 그냥 존댓말 대표님 대표님 했는데 두 번 세 번 만나면서 이제 말을 놓게 되고 친구가 되고 그리고 가족들과 같이 여행도 가고.
베프가 된 거죠, 그때.
네.
네, 그렇게 됐죠.
네.
근데 안 대장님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이천 명일 때 응해주셨댔잖아요.
네네.
그렇게 해주셨던 이유가 뭐예요?
그 디엠 오고 했을 때 메일이 많이 와요. 메일 많이 오는데 메일도 워낙 정성스럽게 잘 쓰셨고 뭔가 느낌이 있어 보였어요. 저도 채널을 보잖아요.
네.
저도 인터뷰하고 어, 인터뷰 끝나고 사실 유튜버들끼리 인터뷰 끝나고 밥 먹는 사례가 거의 없어요.
그렇죠.
바로
네.
아, 네, 네.
빠이빠이인데 어, 그날 왔는데 너무 느낌도 좋고 에너지도 좋고 그리고 저희도 맞벌이 하잖아요.
네.
근데 여기도 맞벌이하고 파이팅도 너무 좋으셔서 아 그럼 제가 식사 한번 하자고 그래서 친해진 거죠.
네. 네.
어떤 사람을 보는 안목?
어, 아.
좀 보였나요?
<laughs> 제가 사람을 딱 보면 그냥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떤 사람들 보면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딱 여유가 있어요. 삶에서 말을 하는 거나 행동 거나 이게 딱 여유가 있고 포스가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이 사람은 나쁜 기운을 가지지 않았다. 전 기운 같은 거 되게 중요시하는데 어떤 사람들 보면 나쁜 기운이 있고 어떤 사람들 보면 좋은 기운이 있는데 두 분은 딱 어떤 시너지나 딱 기운이 진짜 좋아요.
어.
그래서 지금도 자주 만나고 있고.
네.
네.
일주일에 한 번 안 보면 섭섭하잖아.
안 보면 진짜,
네, 일주일에 한
예.
그죠?
우리
번은 무조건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소울메이트예요. 술 친구, 알코올 친구.
어.
네.
예.
<laughs> 술로 맺어진 혈연.
술을 먹는 건지, 그렇지.
네.
이게 술을 먹는 건지 내가 나를 먹는 건지 몰라, 몰라요.
<laughs> 그쵸. <laughs>
제가 알기 전 이 년 전부터 이미 영상을 보고 있었어요. 진짜 저는 팬이었었고 와, 언젠가는 진짜 이런 사람 만날 거라고 생각도 못 했었는데 작년 십일월에 출연하러 와서 봤는데 막 아우라 광채가 뒤에서 <laughs> 엄청난 거야.
그쵸. 네, 진짜.
와, 진짜 만났어, 대박 막 이러면서.
어, 떨렸죠.
네, 지금 이 뒤에 있는 이 모습도 우리 안 대장님 채널에서 늘 항상 그 촬영하는 그 공간이잖아요.
<laughs> 네.
이거 보는데 저는 진짜 막 심장이 떨려가지고, 근데 전 동갑이라는 얘기 들었을 때 더 깜짝 놀라서 와, 진짜 친구가 되고 싶다 막 이런 마음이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그때 서마스터님 긴장한 게 보였죠.
네.
처음 밥
아, 그죠.
그렇죠.
먹는데 저는 긴장한 게
어.
<laughs> 긴장했어.
보여. <laughs> 긴장했어.
원래 긴장 잘 안 하는데.
아.
웬만하면 제가 술자리에서 잘 안 취하거든.
약간 팬 느낌이었거든.
네.
그죠?
어색하니까 막 이렇게 말 걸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냥 계속, 계속 짠만 하는 거야.
그냥 짱.
일 분에 한 번씩 짠. 네. 그러니까 뭐 한 시간도 안 돼갖고 완전 꽐라되고.
취했어요.
이렇게 안 대장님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네. 근데 또 사기꾼 얘기하려고 지금 슬슬 시동 건다. <laughs> 슬슬.
근데 안 대장님을 오프라인에서 실제 사석에서 만난 사람들은 다 이렇게 칭찬하거든요.
음.
어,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온라인으로 가면 그 누구보다 욕 많이 먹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저도 그게 좀 희한해요.
나.
그 내가 블로그를 봤는데 왜 욕먹는지 나도 알 것 같아. 내가 왜 욕먹는지. 일단 학창시절에 공부를 잘 안 했어.
음.
아, 음,
공부를 못했어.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아, 공부 잘했으니까 그거라도 인정해야 되는데 공부 못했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폰팔이 뭐 이상한 직업 했어.
음, 음, 음.
어,
근데 또 젊어.
음.
음,
그리고 또 내 입으로 말하기 뭐하지만 반반해. 반반하게 생겼어요.
어, 음,
음.
근데 얘가 막 돈까지 많이 번다 하니까 최악인 거지.
음.
예,
아,
아.
최악인 거지.
최악.
모든 걸 다 갖췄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셀, 셀프 칭찬 나오네요. 네.
예, 그 아니 아니 아니,
대장님은 알지
<laughs>
대, 대, 예, 예,
못하는 어, 사람들은.
네.
그죠, 그죠.
응,
정말 개인적으로 먼저 궁금한 게 안 대장님 같은 경우 시그니엘로 오시면서 인생 자체가 어떻게 바뀌어버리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근데 원래 완미하기 전까지 똑같은 사업을 계속 했었으니까 시그니엘 오기 전에도 돈은 잘 벌었었어요. 돈은 뭐 어디 가도 빠지지 않게 잘 벌었었는데 이제 시그니엘로 들어오면서 노이즈 마케팅이 됐죠. 굉장히 화제가 됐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와, 월세를 막 이천오백씩 내? 이거 도라이 아니야? 젊은 애가 막 이렇게 되니까 지금 막 시그니엘로 노이즈 마케팅 하는 거 어떤 시초잖아요, 제가.
응.
확실히 논란이 되다 보니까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졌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그니엘에서 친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이사 오기 전에 제 영상을 보고 이사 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럼 그분 또
어.
어,
인사하세요. 근데 그렇게 인사하신 분들이 만나서 어 막 저녁 같이 먹자고 엄청 구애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 번씩 먹어보면 야, 내가 이런 분들이랑 먹어도 되나 술을?
어. 음.
<laughs> 내가 지금 이분들이랑 형 동생 하는 게 맞나?
어,
음.
막 몇천억대 자산 가시거든요.
네.
제가 최근에 술 먹으신 분도 현찰만 삼천억 있으시대요.
야,
현찰로만 그냥 건물 이런 거 빼시고
와.
현찰로.
현찰로.
덜덜덜.
와,
어 자산회사 운영하시는데 남의 거 없이 지분 다 백 퍼센트 자기인데, 그러니까 어, 형 동생 만나보니까 안목도 높아지는 게 있는데 많이 배워요.
와. 그런 분들하고 형 동생, 형님, 아,
음.
음,
진짜 제가 제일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제가 존경하는 형, 그 형이 이제 프랜차이즈 또 사업 알려줘서 야, 프랜차이즈 해봐.
어,
왜 네가 지금 더 잘할 수 있는데 그렇게 교육에만 묶여 있느냐.
음,
교육은 사업이다. 그냥
네.
음,
장사에서 조금 넘어가는 사업인 거지 프랜차이즈는 진짜 경영이다. 회장이 되는 기업,
아, 경영.
아,
기업의 형태를 밟으려면 네가 사라지어서도 회사가 성장해야 된다. 그게 기업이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음,
네.
그래서 프랜차이즈 했는데 초대박 났죠.
네, 진짜.
프랜차이즈 진짜 완미족발 정말 초대박 났거든요.
그 경영이라는 말이 진짜
아, 완매족발. 음,
그러니까 예,
와닿네요, 정말.
음,
예, 진짜 그러면서 어, 제 인생에 있을 수 없는 것들을 시그니엘로 이사 가면서 정말 많이 알게 됐어요.
어.
근데 지방에 살 때 월세 이천오백을 낸다는 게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요.
불가능하죠.
그걸 어떻게 알게 됐고 어떻게 결심하게 됐던 거예요?
아 진짜 그런 게 아니라 그 천안에서 서울로 출퇴근을 했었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서울로 저만 이사를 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왜냐면 저희 입주에 계신 이모님이 처음부터 애를 백 일 때부터 봐주셔서 와이프는 이걸 떨어뜨려 놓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돈 좀 번다는 사람들의 생각 속에 자리 잡은 최대 월세가 아마 오백일 거예요. 친구가 이제 부동, 서울에서 부동산을 하는데 시그니엘 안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기 한번 보고 싶은데 그때 막 재산증명서도 내고 이랬어야
어. 음.
네, 맞아요. 예, 예, 예.
보여줄 때가 있었어요, 옛날에. 근데 저는 인플루언서고 막 그때 연봉 십억 막 이렇게 마케팅을 하니까 네가 하면 볼 수 있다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시그니엘 갔죠? 갔는데 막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 거야. 막 심장이 막, 막 뛰어.
어, 어.
근데 여기 월세를 들으니까 심장이 더 뛰어. 더 빨리 뛰어. <laughs> 월세를 들으니까.
아.
아 근데 내가 역으로 생각해보니까 이런 거예요. 제 사업 모토거든요. 남들이 못하는 걸 하면 무조건 성공한다가 제 사업 모토거든요.
그렇지. 맞아요.
남들이 못하는 걸.
네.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야, 이 월세 대한민국에서 내는 놈은 진짜 도라이다.
음. 그렇지.
이거 일반 저, 절대 할 수 없다.
음.
네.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된 거죠.
음,
그거 할 때도 그거밖에 없었어요. 이 미친 짓 하는 사람 나밖에 없겠다.
네.
아.
그러면은 나는 한번 뭔가 되겠다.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럼 갑자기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요. 안 대장님 지금 시그니엘 사신 지 대략 얼마나 되셨어요?
저 지금 햇수로 사 년 됐죠.
그럼 대략 월세로 낸 게 얼마 정도예요?
거의 근 십억 가까이 됐죠.
어.
예, 보증금 칠억에 <laughs> 월 이천.
네. 아유, 큰일 났네.
보증, 아, 지금, 아, 집 몇 채 샀죠.
집 하나 샀겠네. 어, 예.
<laughs> 저와 제 가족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하면서
아,
그럼 반대로 그 근 사 년 동안 그 십억 쓴 거 대비 번 돈은?
그냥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직 번 돈은 크게 없는데 무한한 가능성을 보고 있죠.
음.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완미족발이 기업 가치가 생각보다 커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지금 우리 아까 전에 점심 먹으면서 막
아, 네, 맞아요.
네.
최근에 매각된 사례들 이야기했지만
네, 네, 네.
음, 음.
그렇게 막 지금 이백억에 매각된 그런 회사들보다 저희가 규모가 크거든요.
지금 완미가 지점이 몇 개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지금 백삼십 개 있고, 그리고 또
백삼십 개. 와, 언제 지난달에 들었을 때 백이십 개인가라고 들은 것 같은데 또 늘었네.
장난 아니죠.
와, 엄청나네 진짜.
예. 그다음에 또 우리 큰 게 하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또 아, 미국, 미국
아, 예, 미국 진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진출 판권이 있어서.
네.
미국 진출이요?
예.
네.
미국 가세요?
저희 뉴욕에 맨하탄에 이번에 판권 계약이 돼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나가는 거예요.
음.
족발이 미국의 마스터 프랜차이즈로 판권 계약이 돼서 나가는 사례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여기 선릉역에 미국 회사에서 차리는 테스트 매장이 오픈을 해요.
아,
거기는 테스트 매장이라고 써 있어요.
음.
거기서 미국 셰프님들이 와서 미국 스타일로 연구하고 계속 자기네들 손발 맞춰서 나가셔서 네,
음.
음.
십일월에 오픈을 하죠.
혹시 이것도 노이즈 마케팅인가요?
아, 오픈하는 순간 제가 그 판권비로 받은 모든 돈을 총동원해서 더 크게 노이즈 마케팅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친구랑도 같이
아.
음.
우리 미국 가서 촬영하자 했거든요.
미국. 네.
아, 맞아. 진짜로 저 십일월에 뉴욕 가기로 했어요.
네, 지금 미국 가자고.
둘이 가시는 건가요?
셋이. 아니, 저기 우리
아니,
아, 한 분 더 있어요.
사유님까지 해서.
네.
뭐, 우리 집에 내무부
네.
이제
네, 사유님하고 같이 넷이서, 예, 미국 완미족발 인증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장관이라고. <laughs> 네, 네, 네.
저도 데려가 주시면 안 되나요?
아, 안 돼요. <laughs> 비즈니스 끊어가서 가야 돼요.
<laughs> 아, 그럼요. 예.
근데 그게 미국에서 먼저 하자고 이렇게 제시가
비싸요. 네,
그러니까,
오셨다고.
미국에서,
예.
예.
미국에서 일 년을 봤대요,
그래서
음.
완미족발을.
아,
사람들이 저한테 뇌 세 개 있다고 하는데 이 친구는 한 뇌가 다섯 개 정도 있는 것
아,
다섯 개 정도.
같아요.
저,
진짜 생각 많고 빠르고 결정 빠르고 대단합니다.
저는 버는 족족 투자잖아요. 그래서 돈이 없잖아요.
아, 그, 그러니까 투자를 이쪽에다 하세요.
<laughs> 저는 그래서 건물을 못 사잖아요. 버는 족족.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참 대단하기도 한데, 이런 걸 보면 서마스터님 부부, 진영 대표님 부부를 보는 것 같기도 해요. 예전에 원룸 사실 때 돈 없어서 라면 사라고 막 한 그런 힘든 시절이 있었잖아요.
네. 네.
안 대회장님도 그런 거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당시 그걸 어떻게 극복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신기해요. 그때 아, 그거 어떻게 극복했지? 지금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솔직히 자신 없었어요. 자신 없어요.
저도요, 저도.
너무 두려워.
진짜.
그게 예, 공포스러워.
예, 이십 대 가는 게 싫지 않아요?
맞아,
난 이십
예, 예.
맞아.
대로 절대 가
어.
저도, 저도.
돌아오고 싶지 않아요. 기억을 갖고 간다면 가죠. 그럼 비트코인
음.
예, 예. 아, 그쵸.
사놓으면 되니까, 그죠?
에, 그렇지.
<laughs> 아, 그때 어떻게 이겨냈냐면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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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하루하루 그냥 최선 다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음.
살려고.
하루하루 그냥 살려고 그냥
음, 살려고.
살려.
진짜 최선 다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제가 그래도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취미 특기가 없거든요. 취미가 하나도 없어요. 최근에야 뭐 이제 취미 만들기 시작했지.
네. 음.
내가 칠 년 동안 취미 생활이 없었으니까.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일만 하면서 정말 그냥 목표 딱 그거 하나 보고 그냥 그러다 보니까 뇌 구조가 바뀌는 것 같아요.
예, 일만.
다른 걸 안 하고 다른 걸 안 하니까 다른 건 뭐 신경 쓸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일만 하고 눈 떠서 자기 전까지 일 생각만 하다 보니까 그것도 실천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되지 않았나?
맞아.
예.
몸이 고돼야 돼. 그럼 그래야 돈 쓸 시간이 없다니까.
뇌에 일일일일만 있는 거예요.
네.
예.
음.
서마스터도 그렇거든요. 일일일만 있는데 제가 혹시나 다른 소리 하면 일 얘기 아니면 하지도 마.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어, 어제도 그랬어요.
예.
어제도. 어, 저 일만 자꾸 생각하고 있는데 옆에서 그 다음 주에 우리 약속, 아, 넌 일 생각 안 하냐?
<laughs>
네.
아니, 잠깐 다른 생각도 해야 되는데 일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생각만.
옛날에 우리 없을 때 막 와이프가 관리비 같은 거 얘기해. 그러면 내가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돼?
아.
뭐 그냥 별거 아닌 결정을 내릴 때 다른 데 뇌를 쓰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음. 그렇지.
근데, 근데 부부란 건 같이 뭔가 생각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내분 입장에서는 되게 서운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방송에서도 보면 되게 막 국 끓여 막 되게 권위적인 모습도 많이
아, 서운하죠.
아, 국굴이라 그래?
나왔었잖아요.
그러면 안 돼.
네.
해장국 끓여놨어? 이런 거. 아, 해장국 끓여놨어.
아, 안 돼. 큰일 나.
약간 연출인 부분도 많이 있겠지만 그런 권위적인 부분도 나왔는데 요즘 트렌드의 남자랑 좀 안 맞지 않나요?
그쵸. 요새 트렌드에 안 맞는데 그게 뭐 다 가치관의 차이겠지만 요새 남자들이 남성성을 잃는다잖아요. 그래서 초식남이라는 단어가 생겼잖아요. 남성성을 잃는 것 같아요. 휩쓸리는 거지. 사실은 그냥 대대손손 그냥 우리 인간이 태어났을 때부터 남자는 여자를 보호하고 남자가 항상 전쟁에서 앞장서 나가고 여자가 전투에 나가진 않잖아요. 대부분. 남자의 역할이 있는 거고 여자의 역할이 있는 건데 지금 그게 잘 안 이러다 보니까 막 초식남에서 막 엄청 꼬였는데 저는 제 그건 확실해요. 저는 한 번도 지금까지 제일 어려울 때 둘 다 신불자 때 만났지만 저희 와이프도 얘기하잖아요. 나는 와이프한테 힘들다는 얘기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돈 얘기도 안 해요. 내 역할이 있는 거야. 그리고 와이프의 역할이 있는 거고. 저는 뭐 거기에 충실했을 뿐입니다.
아, 근데 제가 실제로 이렇게 몇 달 지내보니까 와이프한테 엄청 잘해요.
잘해요, 맞아.
진짜.
잘하는 게 아니라 지져.
아, <laughs> 지는 거야?
지져.
아, 엄청 잘해. 진짜 같이 저희가 여행도 진짜 많이 갔거든요.
지져.
뭐 저기 홍천 갔었고, 속초 갔었고, 제주도도 갔었고, 뭐 전주도 가고 가봤는데 이나한테도 너무 잘하고 유진 씨한테도 너무 잘해요.
그런 권위적이면은 서마스터가 더 센 것 같아요.
아, 이게 다 방송에서 나와서 그러는 거야.
<laughs> 그렇지 않아요?
훨씬 세.
그죠?
훨씬.
아, 나는 아니요.
난 진짜 내 소원이 남자들끼리 우정여행 한번 가보는 게
<laughs> 어.
아,
아, 저도요,
소원이에요. 우리
진짜요?
저도.
와이프도, 우리 와이프가 절대 그런 거 못하겠어.
어.
아,
그러니까.
술도 열두 시 전에 들어와야 돼. 이게 무슨
음.
우리 먼저 보내주면은 보내줄게.
권위적인 사람이야. 아.
열두 시 넘겨갖고 안 돼. 왜냐면은 저희가 따로 또 한번 여자들끼리 자리하라고 했는데 여자들끼리 먹다가 옆 다른 테이블에서 헌팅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없이 여자들끼리만 있었는데 네, 헌팅이 들어와가지고 아, 불안해서 안 돼요.
아, 뭐 쓸데없는 소리.
두 분 다 너무 이뻐가지고 안 됩니다.
아, 그래요?
난 자랑스러운데 그러면.
아, 그래?
<laughs>
아, 난 불안해.
아니 방금 또 안 대장님 해주셨던 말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남편으로서 난 힘들다라고 안 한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누구나 알고 있는데 말처럼 쉬운 게 아니거든요. 남자로서 생활하다 보면 아내 다 오늘도 힘들다 힘들다는 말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대장님 여기까지 찼을 거 아니에요, 목까지.
그쵸, 그쵸.
어떻게 그걸 참고 이렇게 견뎌냈어요?
저는 그게 진짜 옛날부터 확실한 게 권한과 책임이라는 게 확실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권한을 누리려면 내 책임을 확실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쨌든 힘든 일을 짊어지고 가는 건 전 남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자존심도 세고. 그래서 남들한테 힘든 얘기 안 하고 굳이 내 힘든 걸 와이프한테까지 전가할 필요 없다 생각하고, 이건 진짜 가치관의 차이예요. 누구는 와이프한테 막 힘든 얘기하면서 뭐 위로가 된다 하는데, 저는 제가 힘든 거를 입 밖으로 뱉어서 내 자신과 상대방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아, 이러니까 내가 너무, 너무 부끄러워진다.
예, 예.
내가 어제, 어제 우리 운전하고 가면서 여보 나 진짜 힘들다.
아, 전 아,
어, 나 어제 그랬거든.
짜증내고.
아, 짜증내고 그러고 아, 그랬는데 아, 나 스스로 되게 지금 부끄러워진다 지금.
<laughs> 저 아무 말 안 하려, 안 했는데 왜 그래서.
어.
아 진짜 저는 그래서 옛날부터 진짜 밥값도 무조건 남자가 내야 되고 막 이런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아, 그렇지. 어, 남자의 가오가 있죠.
있어요.
네.
예, 가오 약간 그런
그렇지.
아,
가오충? 약간 그런 <laughs>
아, 그럼 맞아요.
두 분은 지금 본업에선 정말 잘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객관적으로 봤을 때 누군가 그래요. 굳이 왜 유튜브를 해? 너네가 돈 잘 번다고 하는데? 두 분은 도대체 이렇게 욕먹어가면서까지 유튜브를 하신 이유가 뭐예요?
더 많이 벌려고요.
저는 그래요. 이게 해보니까 악플도 달리기는 하지만 좋아해 주시는 분이 솔직히 더 많아요. 그런데 저희가 그 악플 달고 저희를 싫어하는 뭐 그 일부 사람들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이거 관계를 끊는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상처받아서 못한다? 저희 뭐 그런 유전자 아니거든요. 저희는 이런 욕 달리면 더 열심히 해요. 네, 더 화이팅 해야.
그리고 그 둘도 그 댓글 맨날 싫어하잖아요. 진짜 돈 많은 사람 이런 데 안 나온다 하는데, 그럼 김승호 회장님이랑 켈리최랑 뭐 이런 연예인들은
네, 맞아요.
그러니까 왜
뭐야?
네.
왜 나오는 거야?
나오시는 거예요?
그럼 그분들 가난해서 나오는
그러니까. 아,
그죠?
거야?
그러니까.
근데 유튜브를 하면 아까 돈 더 벌고 싶고 더 유명해지고 싶었잖아요. 근데 어찌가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리스크가 커지거든요. 그런 두려움은 없으세요?
그러니까 지금도 저희가 살아가면서 떳떳한 게 저희 애들도 저희 영상이 많이 나오잖아요. 진짜 저희 남한테 이렇게 막 상처 주고 남 뭐 사기치고 혹은 이제 남한테 뭐 이렇게 뺏어갖고 이렇게 이룬 게 절대 아니거든요. 오히려 저희가 순수하게 그렇게 했던 거를 그 정보들을 토대로 이거를 제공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지. 뭔가 이거를 통해서 뭔가를 부당하게 얻고 뭐 저희 거는 감추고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아니 그리고 리스크 없는 사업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네.
리스크 없는 일이 어디 있어 세상에.
없어. 그러면 당연하죠. 네.
당연히 유명해지면 리스크 있죠. 연예인들도 음주하면 한 방에 가잖아요.
그렇지. 맞아.
평생이 리스크지. 근데 얻어지는 게 더 많죠.
응.
안 대장님 같은 경우에 리스크 한번 제대로 마셨잖아요.
아, 예, 리스크 한 방 제대로 털면 나온다.
네.
그죠?
<laughs>
아, 그래?
오늘 이렇게 서마사에 나왔는데 안 대장님 항상 카메라 찍기 전에 할 말 없어 뭐 하기 싫어 귀찮아하는데 오늘 그 누구보다도 말을 열심히 잘하시네요.
아유, 말 되니까. 네.
열심히 하는 거죠.
아.
<laughs> 열심히 하는 거죠. 카메라 돌아가면 또 이...
네, 완미타워 세워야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일이니까요.
완미타워. 예.
또 열심히 해야죠.
그러니까요.
네.
네.
이제 이렇게 안 대장님 오셨는데 안 대장님의 뭐 올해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저 올해 목표는 제가 매년 목표를 세우는데 목표는 여러 개를 세워요. 뭐 완미 지점을 몇 개 하겠다, 우리 회사 매출 얼마 하겠다, 뭐 이렇게 쓰는데 저희 집 냉장고에 비전 플래닝 맨 밑에 뭐라 써놨냐면 나는 올해도 남들보다 한 번 더 하겠다라고 써놨거든요. 남들이 힘들 때 한 번 더 할 거다, 남들이 멈출 때 한 발자국 더 할 거다.
음.
올해 목표가 그거예요. 자만하지 않고 남들보다 조금 더 하자, 항상 더 하자.
아, 좋아요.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맞아요.
지치지 않는 거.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빌딩 진영쌤을 보시는 많은 분들, 우리 진영쌤 채널 보시면서 많은 것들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옆에서 보니까 제가 정말 부동산 유튜버도 거의 다 만나봤죠? 다 만나봤는데 정말 너무 잘하시고 또 마음이 너무 예뻐요. 정말 남들한테 항상 잘해주려고 하고 보시면서 많이 노하우 얻으셨으면 좋겠고, 또 안대장 티비 보면서 많은 동기부여 얻으시고, 정말 힘드시더라도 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라고, 진짜 포기하는 순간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말고 차근차근 한 발자국씩 원하는 목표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오늘 서마사 칠 편 우리 안 대장님 모셔가지고 이렇게 인터뷰 했는데요. 다음에 이제 팔 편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